<laughs> 잘 잤어? 가자.
나 이불,
이불 왜 다 던졌어?
언니가 이불 높았다.
이불 던졌네? 어, 왜 그래?
물뻔했다.
불편해서. 그래도 이불 덮어야지, 추운데. 잘 잤죠?
응. 단단히, 단단아, 한번 해볼까? 나? 단단, 해보자. 해보자. 나는 안 해. 엄마, 알겠어?
기다려.
이 동물, 이 동물 못 안내준다.
자, 도아가 들어. 나 갔다 올게. 도아 내리러 갑니다. 놀이터에서 한번 놀다 갈까?
이거 진짜 그래요. 나는 오빠도.
다른 오빠애들 들고 갈 것 같아?
응.
손 빼봐. 엄마 진짜 들어줄게. 놀이터에서 놀아. 도아 이리 와. 자. 자. 그 옆에 아저씨한테 드리세요. 옆에 아저씨한테 쓰레기 드려.
아빠.
예.
아빠 뭐지? 아빠 모자 쓰니까 아저씨 됐대.
아빠 모자 쓰니까 아저씨 같았어? 어, 보고 싶었어.
아니, 이빈, 너는 무조건 못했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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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또 아빠 진짜 왔어? 어? 고양이야?
도아, 그물로 갈 수 있어, 그물. 저기로 갈 수 있어. 어어어.
어머, 어머. 아빠 밟고 있. 옳지. 응, 기다려봐. 옳지, 천천히. 우와! 어머, 보고 손 흔들어줘.
안녕. 까꿍.
여기 앉아서 잠깐만 먹어.
같이 앉아.
엄마, 엄마, 유아랑 말이 말하다게.
알았다, 알았다. 둘이서 논다고 말하지 말란다.
엄마! 내 아빠 내려와! 내 아빠 내려와!
내 아빠한테 이리 와.
아니.
야야야.
조심.
아빠 고모 있잖아, 고모. 고모랑 이렇게 타고 놀았어.
너무 기괴한데?
오,
괜찮아.
어, 괜찮아요.
그래서 길을 밴드, 밴드 붙여줄게.
아, 밴드 꼭 붙여줘.
어, 어, 기타리, 밴드 기타들, 밴드 이야기 밴드.
오. 가지고 싶어요? 빨리?
이거,
뭐.
이게 뭘까요?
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두근. 이게 뭐야?
컴퓨터야. 도아 컴퓨터야. 어린이날이야, 도아야. 어린이날이어서 선물 사왔어.
어디에 너?
아울렛.
아, 알레도.
어, 사모님 어떤 피부를 원하세요?
아하, 아하. 너도 뜯어 있다.
코코가 숨어 있어요?
네.
가만히, 아, 가만히 계세요, 좀. 아, 가만히 계세요.
된다.
대박이다!
아니 놀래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둘, 넷.
하나, 둘, 셋, 넷.
박도아 메롱 뚱땡이.
응.
엄마가 그래, 진짜.
엄마, 너 오늘도.
엄마가 좀 혼내줄까?
응.
엄마 이놈!
아빠가 엄마한테 이놈했어, 도아야.
아빠, 너. 아빠, 나!
엄마한테 이놈한 거 혼내줘.
엄마, 내 이름 했다. 우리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우리 뭐.